이월 십이일 주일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칠십 절부터 칠십이 절입니다. 제가 마가복음 십사 장 칠십 절부터 칠십이 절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부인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서 있는 사람들이 다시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 도당이니라. 그러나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아멘. 교회에게 주는 경고와 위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믿음을 성실하게 지킴에 있어서 교회가 되는 우리는 때로는 넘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우리는 위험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하나님의 통치를 받기보다는 다른 세력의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거대한 세상의 영향을 받아서 우리의 믿음이 넘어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의 오늘 본문은 우리들에게 위로도 되고 또 경고도 되는 말씀입니다. 첫 번째는 교회인 우리가 거듭난 그리스도인이지만 아직도 우리의 속에는 과거의 모습이 남아 있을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여러분도 전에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때 여러분은 허물과 죄 가운데서 이 세상의 풍조를 따라 살고 공중의 권세를 잡은 통치자, 곧 지금 불순종의 자식들 가운데 작용하는 영을 따라 살았습니다. 우리도 모두 전에는 그들 가운데에서 육신의 정욕대로 살고 육신과 마음이 원하는 대로 행했으며 나머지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날 때부터 진노의 자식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과 또 장로들 공회에서 재판을 받고 있을 때 베드로는 여종에게 심문을 당했습니다. 당신도 저 나사렛 사람 예수와 함께 다닌 사람이지요?
불을 쬐고 있던 베드로에게는 엄청 놀란 질문이었고 그 질문에 무척 당황해 했습니다. 베드로가 누구입니까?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했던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뛰어난 한 사람입니다. 내가 선생님과 함께 죽는 한이 있을지라도 절대로 선생님을 모른다고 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용기 백배 고백하면서 예수님의 죽음의 자리에까지 함께 가겠다고 맹세했던 베드로입니다. 예수님과 끝까지 함께 가겠다고 큰 소리 쳤지만 주와 함께 가는 일이 항상 좋은 일이 있지 않을 것이라고는 알고 있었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했던 베드로. 그래서 대제사장의 뜰에서 예수의 재판을 지켜보고만 있어야 되는 베드로의 마음은 얼마나 괴로웠을까 잠시 생각해 봅니다. 교회로 부름받은 우리들에게는 과거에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들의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모여서 예배드리고 경배하지만 우리는 지금도 공중의 권세를 잡은 통치자의 영향 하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드린 예배나 기도나 또 말씀, 이러한 것들은 우리로 하여금 이런 현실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예배와 말씀과 기도와 찬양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말과 우리의 생각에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과거에 매여 있지 않고 우리의 말과 생각을 미래에 두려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마가복음 본문은 우리 그리스도인은 넘어져도 우리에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으로 경고하면서 위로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그분과 함께 살리시고 하늘에 함께 앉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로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풍성한지를 장차 올 모든 세대에게 드러내 보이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분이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넘어져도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곁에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넘어지고 실패했을 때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듯이 우리 또한 넘어지고 깨어졌을 때 하나님의 큰 사랑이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베드로는 대제사장의 뜰에서 여종의 말을 듣고 질문에 대해서 펄쩍 뛰면서 이렇게 부인합니다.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예수님과의 관계를 부인해버립니다. 철저하게 부서진 인간의 모습이 오늘 베드로에게서 볼 수 있습니다. 세상의 힘이 강력해서 교회인 우리가 부서질 때가 있습니다. 베드로는 유대교의 권력 앞에서 또 로마의 권력 앞에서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전해야 되는 예수님의 제자라는 사명과 직분을 포기해버렸습니다. 정치 권력이 아무리 강해도 경제 권력이 아무리 강하다 할지라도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사명을 가지고 있는 우리들은 이 사명을 잊어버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에 대해서 강력하게 부인하고 있을 때 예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세 번째로 우리가 베드로처럼 울 때 하나님의 위로가 임한다는 말씀입니다. 믿음을 지키기에 애를 썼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연약해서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세상의 힘이 너무 커서 우리가 교회라고 하는 우리가 무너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은 이런 우리들에게, 교회가 되어야 하는 우리들에게, 또 교회를 세워야 하는 우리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부서져야, 깨어져야 예수의 말씀과 예수의 마음을 알 수 있다고 위로해 주면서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울음은 자신의 현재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울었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사랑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조금 전에 베드로에게 했던 말씀들이 기억나기도 했습니다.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베드로처럼 울어야 하나님의 은총의 신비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교회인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놀라운 신비를 깨닫게 됩니다.
베드로처럼 인정하고 현재 넘어진 것, 깨어진 것을 실패하면서 인정하고 울게 될 때에 이 놀라운 신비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믿음을 통하여 은혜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아무도 자랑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선한 일을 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준비하신 것은 우리가 선한 일을 하며 살아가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베드로처럼 교회로 부름을 받은 우리들에게 마가복음은 경고와 위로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거듭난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넘어질 수 있다는 것을 경고하며 또한 위로합니다. 그리고 넘어지고 실패했을 때 베드로처럼 주의 말씀이 생각나서 울게 되면 하나님의 위로가 임한다는 복음입니다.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작품으로 만드신 분은 지금도 신실하셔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신 하나님 야훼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선한 일을 하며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시고 그래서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합니다. 튀르키예와 시리아 지역에 엄청난 지진이 일어나서 정말 세계적인 재앙, 역사적인 재앙이라고 하는 큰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우리 기도하면서 이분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이 임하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마음에 감동이 생기면 그분들을 위해서 물질을 보내고 또 물자를 보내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 평화의 가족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번 한 주간도 이 마가복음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면서 교회인 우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경고와 위로를 잘 새겨서 성령의 열매 맺는 복된 한 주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재판정 앞에서 베드로는 예수를 부인하였습니다. 이 베드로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하신 주님, 연약하고 넘어져도 베드로처럼 울면 하나님의 위로가 임한다는 놀라운 진리를 깨닫습니다. 다시 복음 앞에 서서 울며 기도하며 예배하는 믿음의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발걸음, 발걸음마다 주님 인도해 주셔서 선한 일을 이루며 주님을 기쁘게 하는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튀르키예 또 시리아의 그 주변에 엄청난 지진으로 인해서 피해당하는 고통 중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하나님 위로해 주시고 속히 모든 피해가 사라지고 현장이 복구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위로와 평안을 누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며 감사드리며 오늘도 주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와 동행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상으로 주일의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